잇도의 묵시책 곧 잇도가 느밧의 아들 여로보암에 대하여 쓴 책에 기록되지 아니하였느냐. 솔로몬이 예루살렘에서 온 이스라엘을 다스린 지 40년이라. 솔로몬이 그의 조상들과 함께 자매 그의 아버지 다윗의 성에 장사되고 그의 아들 르호보암이 대신하여 왕이 되니라.
아멘. 예, 새벽에 나오신 성도님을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예, 밤낮으로 기온이 찹니다. 감기 걸리지 않도록 건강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포로에서 돌아온 남은 자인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역대기 기자는 솔로몬의 시대의 번영과 영광을 찬란하게 묘사하고 있습니다. 위축되고 연약한 그들에게 하나님의 영광을 다시금 바라보게 하였습니다. 솔로몬이 이렇게 번영된 것은 번영의 주체가 솔로몬이 아닌 여호와 하나님이셨습니다. 우리 하나님께서는 사무엘상 2장에 보니까 죽이기도 하시고 살리기도 하시고 가난하기도 하시고 부하기도 하시고 낮아지기도 하시고 높이시기도 하시는 분이십니다. 지혜와 권능과 계략과 명철도 다 하나님 손에 있습니다. 지혜와 부귀와 귀도 하나님 손에 있습니다. 교회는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곳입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앞에 영과 진리로 예배하는 곳입니다. 교회는 기도와 말씀과 성찬, 한 몸을 이루는 공동체입니다. 교회는 성령님이 운행하시는 생명의 공동체입니다. 그런데 많은 교회들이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기보다는 다툼과 분쟁과 거짓으로 세상에 선한 영향력을 끼치지 못하고 있는 실정입니다. 이러한 때에 교회가 상실한 영광을 회복하기 위하여 어떻게 해야 하는지 세 가지로 은혜를 좀 나누겠습니다. 첫 번째로 하나님의 통치에 순종해야 합니다. 13절과 14절 말씀 보시기 바랍니다. 솔로몬의 세입금의 무게가 금 666달란트요. 그 외에 또 무역상과 객상들이 가져온 것이 있고 아라비아 왕들과 그 나라 방백들도 금과 은을 솔로몬에게 가져온지라. 솔로몬이 매년 세입금이니까 조세죠. 조세 수입으로만 666달란트, 약 22톤의 1년에 그 조세를 걷어들입니다. 그 외에 관세나 무역거래에서 얻은 것과 아라비아 왕들과 지방 장관들이 보내온 금과 은이 다 이렇게 있었습니다. 역대하 8장 18절 본문의 앞절에 8장에 보시게 되면 오빌에서도 금 405달란트, 약 15톤의 금을 이렇게 가져옵니다. 또 스바의 여왕이 왔을 때에 그 예물로 120달란트 금을 가져옵니다. 이게 엄청난 양의 금이 솔로몬 왕국으로 들어온 것이죠. 얼마나 많았으면 금으로 쳐서 늘려 방패를 200개, 300개 이렇게 만듭니다. 또 상아가 얼마나 많았으면 솔로몬이 앉은 큰 보좌를 이렇게 만듭니다. 보기에 좋은 것들을 웬만하게 되면 다 금으로 입히고 이렇게 합니다. 심지어는 마시는 잔도 레바논 궁에 이렇게 있는 그릇들도 다 금으로 입힙니다. 얼마나 금이 많았으면 은을 돌보듯 하였겠습니까? 이뿐이 아닙니다. 25절도 보시게 되면 병거를 끄는 말의 외양간 4,000칸이요, 마백만도 12,000명이 됩니다.
또 22절 여러분 보시기 바랍니다. 솔로몬의 왕의 재산과 지혜가 천하의 왕 모든 왕들보다 큰지라 그랬습니다. 솔로몬의 왕의 재산과 지혜가 천하의 모든 왕들보다 크고 뛰어났다고 그랬습니다. 이것은 하나님의 통치에 순종하게 되면 엄청난 복을 누린다는 사실을 이렇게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솔로몬이 하나님 말씀에 순종했기 때문에 이러한 역사가 일어났습니다. 솔로몬이 잘나서 똑똑해서 이루어진 것은 하나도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것을 순종하고 그분의 통치에 순종했기 때문에 일어난 결과입니다. 하나님의 통치에 순종한 솔로몬에게 번영과 영광을 통해서 하나님의 신실하심을 보여주십니다. 하나님이 분명히 말씀하신 것을 그대로 이루어 주십니다. 오늘을 사는 우리에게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통치에 순종하고 말씀에 순종하는 자의 인생을 풍요롭게 하십니다. 그러니까 영적으로 부요하게 하신다는 것입니다. 솔로몬처럼 그렇게 번영과 영광을 누리지 못할지라도 마음의 영적인 부요함은 차고 넘친다는 것입니다. 그의 인생을 책임지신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통치에 순종하는 교회를 사용하시고 인도하십니다. 하나님의 말씀 하나하나를 마음판에 새기고 하나님의 통치에 순종하는 교회와 인생들을 곤궁하지 않게 하십니다. 가난하지 않게 하십니다. 어렵지 않게 하십니다. 오히려 평안과 기쁨, 영적인 부요함이 넘쳐나게 하십니다. 여기에 계신 모든 분들이 영적인 부요함이 넘치시기를 이 시간 소망합니다. 또한 여러분의 삶 가운데 웃음꽃이 피어나기를 정말 소망합니다. 두 번째로 상실한 영광을 회복하기 위하여 겸손하게 은혜를 인정해야 합니다. 23절과 24절 말씀 보시기 바랍니다. 천하의 열왕이 하나님께서 솔로몬의 마음에 주신 지혜를 들으며 그의 얼굴을 보기 원하며 각기 예물을 가지고 왔으니 곧 은그릇과 금그릇과 의복과 갑옷과 향품과 말과 노새라. 해마다 정한 수가 있었더라. 솔로몬은 천하의 왕들보다 지혜가 뛰어났습니다. 하나님께서 겸손한 솔로몬의 마음에 하나님의 지혜를 부어주셨습니다. 그 지혜로 말미암아 천하의 열왕들이 솔로몬의 지혜를 들으며 솔로몬의 얼굴을 보려고 갖가지 예물을 싸들고 찾아옵니다. 이것으로 인하여 솔로몬은 천하의 왕들보다 재물이 넘쳐났습니다. 솔로몬은 천하의 왕들보다 탁월했습니다. 솔로몬의 탁월한 지혜와 지략으로 강력한 군사력을 만들었습니다. 그로 말미암아 국제 질서를 리드해갔습니다. 지혜가 뛰어나고 재물이 많아지고 강력한 군사력을 갖게 된 것은 배후에서 역사하시는 하나님의 은혜였습니다. 순전한 하나님의 은혜의 선물이었습니다. 겸손한 솔로몬에게 하나님께서는 은혜를 베푸신 것이죠. 하지만 이 겸손이 끝까지 가지 않았습니다.
그는 다른 국가들의 공주와 공주를 사랑함으로 정략 결혼을 계속하게 됩니다. 그 공주들이 들여온 수많은 우상을 인생 말년에 섬기게 됩니다. 그로 말미암아서 여호와 하나님으로부터 마음이 떠납니다. 두 번씩이나 여호와 하나님은 그 마음에, 그 꿈에 나타나서 계속 돌아와라, 나의 명령을 지켜라, 다른 신을 섬기지 말라, 이렇게 이야기를 했지만 결국에 솔로몬은 말년에 가서 그 마음이 바뀌어버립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잊어버리고 교만이 싹이 터서 결국 우상 숭배의 죄에 빠지게 됩니다. 역대기 기자는 솔로몬의 좋은 면만을 기록하였습니다. 일부 다처, 우상 숭배의 죄, 군사적 쇠퇴, 사락, 타락, 하락 이런 것은 기록하지 않았습니다. 우상 숭배의 죄로 말미암아 솔로몬의 아들 르호보암 때 나라가 둘로 쪼개지는 비극을 맞습니다. 그는 솔로몬의 인생 말년에 이러한 것을 다 경험하고 나서 잠언 16장에 보게 되면 교만은 패망의 선봉이요 거만한 마음은 넘어짐의 앞잡이라, 이렇게 고백했습니다. 전도서 12장에 또 마지막 절에 보게 되면 하나님을 경외하고 그의 명령을 지키는 것이 사람의 본분이라고 그는 후회하며 고백하였습니다. 교회도 마찬가지입니다. 교회가 겸손하게 하나님 은혜를 간구하고 하나님 은혜밖에 없음을 인정할 때에 하나님의 임재가 임하게 됩니다. 하나님의 임재가 임하기 시작하면 교회는 역동적인 공동체로 바뀌어서 생기가 넘쳐나게 됩니다. 개인도 마찬가지입니다. 날마다 겸손하게 십자가 앞에서 하나님 은혜를 구하고 하나님 은혜 없이는 살 수 없음을 고백하고 인정할 때에 하나님의 임재가 임하여서 삶에 대한 열정들이 일어나게 됩니다. 그로 말미암아 이로부터 하나님 은혜를 늘 받기를 사모합니다. 간구합니다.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그런 삶을 늘 사모합니다. 여기 계신 모든 분들이 평생 아름다운 그리스도인이 되기를 이 시간 소망합니다. 세 번째로 상실한 영광을 회복하기 위하여 참 왕이신 예수님의 통치를 열망해야 합니다. 우리 30절 31절 말씀 보시기 바랍니다. 솔로몬이 예루살렘에서 온 이스라엘을 다스린 지 40년이라. 솔로몬이 그의 조상들과 함께 자매 그의 아버지 다윗의 성에 장사되고 그의 아들 르호보암이 대신하여 왕이 되니라. 솔로몬은 예루살렘에서 BC 970년부터 BC 930년까지 약 40년을 통치하였습니다. 부귀영화를 누렸던 솔로몬은 결국 때가 되어 자기 조상에게로 돌아갑니다. 그는 이스라엘 다윗과 같이 위대한 왕이었지만, 부귀영화를 누리는 왕이었지만 결국 세상 사람들이 가는 길로 가는 유한한 존재였습니다. 부귀영화를 누리든 가난하고 힘들고 어렵든 모든 인생은 누구나 죽음을 맞이합니다. 하지만 유일하게 죽음을 이기신 한 분이 계십니다. 그분은 만왕의 왕이시면서 지금도 살아계십니다.
그분은 솔로몬보다 크신 왕이십니다. 그분은 죽지 않으시고 지금도 살아계셔서 만국을 다스리고 통치하십니다. 그분은 교회의 머리가 되셔서 예나 지금이나 통치하고 다스리십니다. 그분의 영광과 번영은 솔로몬과 비교할 수가 없습니다. 그분은 모든 인류를 위하여 죄의 대가를 십자가에서 지불하시고 3일 만에 부활하셔서 죽을 수밖에 없는 인생들에게 영원한 생명을 주셨습니다. 그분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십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다스림에 순복하고 예수 그리스도를 교회의 머리로 인정하고 받아들일 때 하나님 은혜는 임하게 됩니다. 교회가 예수 그리스도의 통치를 열망할 때에 교회는 주님이 주인 되는 교회가 되는 것입니다. 우리 교회가 예수님께서 다스리고 통치하시는 교회가 되기를 간절히 열망해 봅니다. 말씀을 정리합니다. 번영의 주체는 솔로몬이 아닌 하나님이십니다. 그분이 지혜를 주셨고 부귀영화를 허락하셨습니다. 교만해져서 하나님을 잊는다면 도리어 지혜와 번영이 독이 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통치에 순종하는 개인과 교회, 겸손히 하나님 은혜를 인정하는 개인과 교회, 예수 그리스도 통치와 다스림을 받는 개인과 교회, 이러한 삶에 집중할 때에 잃어버렸던 하나님의 영광은 다시 회복될 것입니다. 이 하루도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사시는 스스로의 모든 성도님들 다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이 시간 말씀 생각하며 기도하시겠습니다. 우리 교회가 실추된 교회의 하나님의 영광을 회복하는 교회가 되게 하옵소서. 삶 속에서 하나님의 통치에 순종하게 하시고 겸손히 하나님의 은혜를 인정하게 하셔서 하늘의 신령한 복과 땅의 기름진 복이 넘치게 하옵소서. 참 왕이신 예수님의 통치를 받아 삶이 평안과 기쁨, 영적인 부유함이 넘치게 하옵소서. 이 시간 말씀 생각하며 우리 한번 통성으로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한번 부르시고 통성으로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하나님 아버지, 이 시간에 말씀 생각하며 기도합니다. 하나님, 우리 교회가 실추된 교회의 하나님의 영광을 회복하는 교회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삶 속에서 하나님의 통치에 순종하게 하시고 겸손히 하나님의 은혜를 인정하게 하셔서 하늘의 신령한 복, 땅의 기름진 복이 넘치게 하옵소서. 하나님, 참 왕이신 예수님의 통치를 받아 삶이 평안과 기쁨과 영적인 부유함이 넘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이 시간에 기도합니다. 이 시간에 주님 기도합니다. 하나님, 우리 교회가 하나님 세상 사람이 바라볼 때에 하나님 우리 교회가 하나님의 통치를 순종하는 교회가 되게 하시고, 세상 사람들이 바라볼 때에 우리 교회가 하나님 은혜를 사모하는 교회가 될 수 있도록 역사하시고 인도하여 주옵소서. 우리가 겸손히 주님의 은혜를 인정할 때에 하나님의 통치, 성령 역사들이 일어나는 교회가 될 수 있도록 역사하시고 인도하여 주옵소서. 예수님께서 다스리고 통치하는 그런 교회가 되게 하셔서 세상에 영향력을 끼치는 교회가 될 수 있도록 역사하시고 인도하여 주옵소서. 일곡동을 책임지는 교회가 되기를 원합니다. 일곡동 구석구석의 어둠의 세력들을 몰아내는 교회가 되기를 원합니다.
이단들이 주여 판을 치고 있는 세상 가운데 진리를 보수하는 교회가 되기를 원합니다. 이 광주 땅과 북구 지역을 책임지는 교회가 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또 이 나라와 민족 세계 열방을 책임지는 교회를 원합니다. 더 많은 선교사를 파송하고 더 많은 지역교회를 섬기며 더 많은 개척교회를 섬기며 더 많은 농어촌교회를 섬기는 교회가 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우리 교회를 붙드시고 인도하시고 역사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큰 그릇으로 만들어 주셔서 하나님 아버지 영적으로 부유함이 넘치는 그런 교회 공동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시고 역사하여 주옵소서. 이를 위해서 우리 장로님들, 권사님들, 안수집사님들, 우리 순장님들, 주여 각 국의 국장님들, 하나님 한 분 한 분을 축복하시고 인도하시고 역사하여 주옵소서. 영적으로 주여 아버지는 부유함이 넘치는 우리 귀한 분들 되게 하셔서 교회 공동체가 웃음꽃이 피어나고 기쁨과 평안함이 넘치는 교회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하시고 역사하여 주옵소서. 우리 공동체를 잘 빚어주시옵소서. 그래서 이 마지막 때 쓰임받는 공동체가 될 수 있도록 역사하시고 인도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공동체가 될 수 있도록 주여 성령의 길을 부으시고 성령 충만하게 역사하시고 인도하여 주옵소서. 이 시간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 좀 기도하십시다. 코로나19의 확진자가 더 이상 발병되지 않도록 인도해 주시고 치료제와 백신이 속히 개발되게 하셔서 모든 사회가 이제 코로나19 이전으로 돌아갈 수 있도록 회복되는 역사가 있게 해달라고 기도해 주십시오. 정치, 경제, 사회 부정부패가 사라지게 하시고 가난하고 소외된 어려운 백성들을 섬기는 민족 공동체 될 수 있도록, 또 남북이 평화적으로 복음으로 통일되는 역사가 있게 해달라고 이 시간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 주여 한번 부르시고 동서로 한번 기도하십시다. 주여, 하나님 아버지, 이 시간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 기도합니다. 코로나19 확진자가 더 이상 발생되지 않도록 주님 붙드시고 인도하여 주옵소서. 계속적으로 주여 발생되고 있습니다. 하나님, 또 두 자리 숫자에 있다가 세 자리 숫자가 발병되고 있습니다. 하나님, 더 이상 확진자가 발생되지 않도록 모든 국민들이 개인의 위생을 철저히 지킬 수 있도록 하나님 붙드시고 인도하시고 역사하여 주옵소서. 치료제와 백신이 속히 개발되게 하여 주옵소서. 일상의 삶이 회복되는 역사가 있게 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경제적으로 너무나 위축되어 있는데 일상의 삶이 회복되게 하셔서 경제가 주의 아버지 회복되는 역사가 있게 하여 주옵소서. 정치, 경제, 사회 부정부패가 사라지게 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아직도 주여 부정부패가 계속되고 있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정치가 주여 부정부패가 사라지게 하시고 경제와 사회 부정부패가 사라지게 하셔서 공평하고 안정된 이 나라의 민족들 수 있도록 역사하시고 인도하여 주옵소서. 가난하고 소외되고 어려운 백성들 섬기는 민족 공동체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가난할수록 어려울수록 힘들수록 그 백성들을 더욱 돌아보는 그런 민족 공동체 되게 하시고 대통령과 유정자들에게 하나님의 지혜를 주셔서 이 나라를 잘 섬겨나갈 수 있도록 인도하시고 역사하여 주옵소서. 남북이 평화적으로 복음으로 통일되는 역사가 있게 해 주옵소서. 남북이 평화적으로 복음으로 통일되게 하셔서 마지막 때에 주여 쓰임받는 이 나라의 민족 될 수 있도록 역사하시고 인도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붙드시고 함께하여 주옵소서. 이 나라의 민족을 하나님의 경외하는 민족이 될 수 있도록 아버지 역사하시고 인도하여 주옵소서. 은혜 넘치는 이 나라의 민족 될 수 있도록 역사하시고 인도하여 주옵소서.
이 시간 다시 한번 교회 공동체를 위해서 기도하십시다. 우리 담임 목사 청빙 순전하게 진행될 수 있도록 역사하다 기도하십시다. 또 위원장님과 청빙위원들 성령 충만함을 주셔서 정말 모일 때마다 기도로 먼저 잘 준비하여서 주님의 음성 듣고 정말 하나님께서 정말 아름답게 쓰임받는 그런 청빙위원이 될 수 있도록 역사해달라고 우리 청빙위원을 놓고 한번 청빙 과정을 놓고 좀 기도해 주십시오. 교회 공동체 모든 성도님의 영적 기본기인 기도, 예배, 말씀 묵상, 전도가 살아날 수 있도록 역사해달라고, 어려움에 처한 각 가정과 사업장에 직장에 하나님의 특별한 은혜로 함께 하셔서 잘 이겨낼 수 있도록 고3 수험생들, 재수생들, 취업준비생들에게 진학과 진로의 문이 열어줄 수 있도록 결혼의 문, 태움은 이런 문들이 열릴 수 있도록 취업의 문들이 열릴 수 있는 역사가 있게 해달라고 이 시간 주여 한번 부르시고 다시 한번 교회 공동체를 위해서 통성으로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하나님 아버지, 이 시간 교회 공동체를 위해서 기도합니다. 담임 목사 청빙 과정이 순적하게 진행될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우리 청빙위원들에게 지혜를 주시고 아버지 하나님 늘 기도를 통하여 성령의 음성을 들을 수 있도록 역사하시고 인도하여 주옵소서. 위원장님과 주여 임원들과 청빙도 너무 수고하고 애를 쓴들에 성령 충만함을 부어주시고 역사하여 주옵소서. 모일 때마다 기도하게 하시고 새벽마다 지금 나와서 기도하고 있는데 같이 기도함으로 말미암아 주님의 음성을 듣고 아름다운 청빙, 주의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청빙 과정이 될 수 있도록 역사하시고 인도하여 주옵소서. 공동체 모든 성도님들의 영적 기본기인 기도가 살아나게 하여 주옵소서. 영적인 예배가 살아나게 하여 주옵소서. 말씀 묵상이 살아나게 하시고 전도가 살아날 수 있도록 인도하시고 역사하여 주옵소서. 코로나19에 위축된 아버지 하나님 성도 한 사람 한 사람 깨워주시고 인도하시고 역사하여 주옵소서. 어려움에 처한 각 가정과 사업장과 있습니다. 직장들이 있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의 특별한 은혜로 함께 하셔서 잘 이겨낼 수 있도록 역사하시고 인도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고3 수험생, 취업생, 취업준비생, 재수생들이 있습니다. 한 사람 한 사람에게 성령 충만함을 주시고 주님 역사하셔서 기억력, 집중력, 지구로 허락하셔서 아버지 진학과 진로의 문이 열리는 역사가 있게 해 주옵소서. 아버지, 우리 자녀들 결혼의 문이 열리기를 원합니다. 아버지, 잉태치 못한 그 태우문들이 열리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인도하시고 역사하여 주옵소서. 하나님께서 길을 열어주시고 함께하여 주옵소서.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귀한 자녀들 될 수 있도록 역사하시고 인도하여 주옵소서. 우리 교회가 주여 다음 세대에게 집중하는 교회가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아버지 그로 말미암아 다음 세대를 말씀으로 잘 양육하고 훈련하는 교회가 될 수 있도록 역사하시고 인도하여 주옵소서. 이 시간 마지막으로 기도하십시다. 우리 선교사님과 환우를 위해서 기도하십시다. 오늘은 탄자니아 조병원 허선옥 선교사를 위해서 기도하십시다. 육체의 강건함을 허락하여 주시고 또 성령 충만함을 허락하여 주옵소서. 센터 내 미션 스쿨이 주님의 은혜로 잘 운영될 수 있도록 강당 건축, 땅 구입 대금이 좀 필요합니다. 주님의 은혜로 채워주시고 앞으로 진행될 그쪽 현지에서 전도 집회 생명구원의 역사가 일어나게 해달라고 기도해 주십시오. 김인혜 집사님, 김영자 권사님, 김기석 집사님, 김찬준 집사님, 정승우 권사님, 김복남 권사님, 정임 집사님, 조금열 집사님, 김경화 집사님의 친정아버님, 안행순 집사님, 노수아 자매님의 온전한 치유와 회복을 위해서, 더 이상 우리 교회 성도들 암 환자 발생되지 않도록 하나님 은혜를 부으시고 자기 몸 육신의 관리 잘하여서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그런 새순교회 될 수 있도록 인도해달라고 이 시간 주여 한번 부르시고 개인적 통성으로 기도하시고 개인적으로 기도하시고 돌아가시기 바랍니다. 주여 한번 부르시겠습니다. 주여. 하나님 아버지, 이 시간 또 기도합니다. 우리 선교사님과 환우를 위해서 기도합니다. 우리 탄자니아 조병호 선교사를 위해서 기도합니다. 육체가 연약합니다. 육체의 강건함을 위해서 주여 시간 기도하오니 육체의 강건함을 허락하시고 인도하시고 역사하여 주옵소서. 성령 충만함을 허락하시고 인도하여 주옵소서. 지금 한국에 들어와 있는데 하나님 치료의 과정을 주여 통하여서 온전한 몸으로 치유될 수 있도록 하나님 역사하시고 인도하여 주옵소서. 센터 내에 미션 스쿨이 있습니다. 주님의 은혜로 잘 운행될 수 있도록 역사하시고 인도하여 주옵소서. 강당 건축 땅 구입 대금이 필요합니다. 주님의 은혜로 채워주시고 역사하시고 인도하여 주옵소서. 앞으로 진행될 전도 집회에 생명구원의 역사가 일어날 수 있도록 주님 역사하시고 인도하여 주옵소서. 김인혜 집사님 재활치료의 기적을 경험할 수 있도록 역사하시고 인도하여 주옵소서. 김현장 원사님, 김기석 집사님, 김찬중 집사님, 정승호 원사님, 김봉남 원사님, 조금열 집사님, 또 안행순 집사님, 조서점 자매님, 하나님 아버지 암으로부터 자유케 되는 역사가 있게 하시고 암을 치료하시고 회복시켜 주시고 재발되지 않도록 주여 붙드시고 인도하시고 역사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붙들어 주옵소서. 정임 집사님, 김교환 집사님의 친정아버지 하나님께서 긍휼히 여겨주시고 불쌍히 여겨주시고 온전한 치유와 회복이 일어날 수 있도록 역사하시고 인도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우리 새순교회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은혜를 베풀어 주시고 불쌍히 여겨 주옵소서. 더 이상 암 환자들 발생되지 않도록 주여 붙들어 주옵소서. 물론 주여 아버지 하나님 유전적인 것들 식습관 때문에 암 환자들 발생된다 하지만 하나님 암이 발생되게 되면 너무나 고통스럽고 힘이 듭니다. 하나님이여, 우리 한 사람 한 사람 붙드시고 인도하셔서 암 환자 더 이상 발생되지 않도록 주여 붙드시고 모든 성도님들을 붙들어 주셔서 영육간에 강건할 수 있도록 도우시고 성령 충만할 수 있도록 인도하시고 역사하여 주옵소서. 이 새벽에 주여 간구하는 것들을 주님 들어 응답하시고 인도하시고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귀한 그런 기도가 될 수 있도록 역사하시고 인도하여 주옵소서. 주님 붙들어 주시옵소서.